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낙동강 트레킹 정맥길인 양원역의 V트레인에 있고 왼쪽으로가 승부역, 오른쪽이 분천역입니다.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이쪽 분천역과 승부역까지는 이동을 해봤고, 오늘은 이제 좀 어려운 길을 통해서 양원역 민자대합실입니다. 그래 보시면 이제 이곳 마을 주민들이 이곳을 건립을 했고, 직접 대합실하고 화장실을 건립을 해가지고 만들고 우리나라 최초의 이제 민자 역사라고 하는 그런 아름다운 이고, 요 이제 V트레인의 열차가 지나가는 곳입니다. 지금 보면은 그전하고 틀린 게 이제 요 위에 <clears throat> 석포제련소가 있는데, 그 석포제련소가 제3공장을 한다고 해서 여기서 이제 많이 반대를 하고, 지금 이쪽에는 이제 그 찹쌀 동동주가 1,000원, 돼지 껍데기 1,000원에서 이제 마지막 손님들 잠깐 가면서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고, 여기 이제 팻말에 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이제 승부역 쪽으로 해서 5.6km, 비동승강장 2.2km, 그 다음에 이제 영동선 오지 트레킹에서 중간에 있는 그런 구역입니다. 그래서 트레킹길이 바로 이 기찻길하고 연계돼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, 일반 화장실들은 여기 있고, 우리 귀여운 강아지가 <laughs> 여전히 있네요. 그래서 사람 손을 많이 타지 않아서 귀엽게 돼가지고 있고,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쪽 승부역하고 분천역 사이에 있는 일반 민자 마을도 몇 개 되지 않는 사람들인데, 이것이 이제 과거에 산업철도 지역에서 이것은 이제 V트레인이 지나가는 그래 체르마트 길이 지금 앞에 보이시는데 그쪽 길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쪽에 와서 찹쌀 동동주하고 요거 한번 먹어보면서 마무리를 짓고 또 다음 코스를 이동하려고 하고 있고, 여기는 뭐 조금씩 해서 간단하게 한 잔 먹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